정청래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청래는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대의 참 쓸쓸인 정청래입니다.
더컷 다 끝나고 어쩌고저쩌고 다 하고 났더니 이제 점점 허해지죠, 마음이.
어, 총선 치를 때는 어, 사람이 아프면 아파할 시간이 있어야 되고 슬프면 슬퍼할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슬퍼할 겨를이 없었어요. 어, 좀 시간이 나서 어, 덕권 유세단 유세차에 탁 타서 아, 지금부터 슬퍼해야지 그러면 졸음이 와가지고 못 슬퍼했어요. 어, 그리고 총선이 끝나고 아, 좀 슬퍼해야지 그랬더니 합의추대론이 나와가지고 사람을 또 못 살게 울더라고. 그리고 일주일이 또 갔어요. 어, 가서 아, 이제 좀 슬퍼해야지 그랬더니 동네 분들이 축하한다고 이제 손혜원 당선됐으니 얼마나 잘된 일이냐고. 어, 그래서 어, 잘된 것처럼 표정 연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쓸쓸해요. 뭐?
마저 얘기하면 어, 너무 아파서
뭐야?
문재인 대표를 만나러 가서 얘기를 하다가 어, 문재인 대표가 상처를 많이 받았지만 사랑도 많이 받지 않았냐 이 얘기했을 때 마음이 움직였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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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나고 보면 사랑받은 것은 기억이 안 나. <laughs> 내가 어, 뭔 사랑을 받았지? 어, 기억이 안 나요.
하여튼 지금 막 쓸쓸해져야, 슬퍼지기 시작할 타이밍이기 때문에,
네.
어, 왜냐면 이제 당선된 사람들은 막 바쁘거든요, 이제.
아니, 일단 의원총회 오라는 얘기가 없어.
<laughs> 그렇죠.
네.
그럼 이제 의원님 뭐 하실 겁니까?
어, 그래서, 어, 제가 링컨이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링컨이 실패하거나 낙선하면, 어, 꼭, 어, 비싼 레스토랑에 가서 음식을 먹고, 어, 이발소에 갔어요.
링컨. <laughs>
그리고 머리를 손질하고, 어, 나왔거든요. 저는, 아, 정신을 차려야겠다 하고 사진관에 갔죠. 어제. 그리고 사진을 찍었어.
이거
<laughs> 이제 이력서에 붙일 사진을 제가 찍었어요. 이제 취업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력서 사진.
그랬더니 어떤 용도로 쓸 거냐. <laughs> 우리 망원동 그 사진관 사장님이 그래서 이력서 취업 준비 그 원서 넣을 거예요.
어떤 용도로?
그랬더니 이렇게 찍어야 된대. 그래서 호감 있는 얼굴로 어, 찍어줘야 된다며 이렇게 찍어줬어요.
굉장히 선하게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사람이 봐도 왠지 좀 쓰고 싶잖아.
네. 음.
말 잘 들을 것 같고.
자, 그만 얘기하시고요. 이제 <laughs> 얘기는 연립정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연립정부.
왜 갑자기 취업 준비 얘기하다가 연립정부를.
<laughs> 응?
어, 제가 위에서 김총수의 열변을 토하는 걸 들었어요. 어, 들었는데, 어, 김총수 생각대로 안 될 거야.
<laughs> 아니, 내 생각이 아니고 국민의당이 그렇게 생, 국민의당과 새누리당의 기획이 그러한 것 같다는 거죠, 지금.
어, 진짜로 이천십칠 년 대선까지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항상 염두에 두고 어떤 사물의 현상을 볼 때는 본질을 봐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사자성어, 연립정부, 이걸 염두에 두고 항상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 연립정부를 만들면 정, 그 정부의 이름은 뭐라고 질까? 어, 뭐 참여정부, 뭐 국민의 정부 이렇게 있잖아요. 국민누리 정부로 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그 아까 김총수 잠깐 언급하던데 구십일 년 삼 당 통합이 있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가정이지만 새누리당과 국민의당이 연립정부를 만든다는 것은 또 하나의 변종 삼 당 통합이 될 텐데, 그때 와이에스 김대, 김영삼 대통령이 논리가 그거였어요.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내가 호랑이를 잡겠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대통령이 됐어요. 그러면서 <clears throat> 어떤 명분을 세웠냐면, 아, 이제 드디어 최초의 문민정부가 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논리대로 저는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그것이 성공한다면, 근데 끊임없이 시도는 할 것이다. 어, 그리고 관전 포인트는 십구 대 국회 개원 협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개원 협상을 할 때 국민의당이 어떤 편을 들 것인가. 어, 첫 번째는 이제 국회의장, 상임위장, 상임위원장 이런 걸 가지고 할 거예요. 근데 그거는 당연히 어, 더불어민주당하고 협력 관계를 할 겁니다. 왜냐하면 본인들도 그게 좋으니까.
국회의장은 어느 당이 합니까?
국회의장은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야, 어, 두 명의 또 부의장이 있는데 그거는 한 명은 국민의당, 한 명은 새누리당.
개원 전에 새, 새누리당이 일당이 되면요.
관계없어요.
아, 관계없이 총선 민심대로 가는 겁니까?
예, 그거는 어, 본회의장에 비공개 투표장이 있거든요. 거기 가서 그냥 이름을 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당이라고 해서 국회의장이 되는 게 아닙니다. 이 당, 삼 당과 합쳐서 김보협 이렇게 쓰면 김보협이 국회의장이 되는 거예요.
고맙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그거는 무기명 비밀 투표이기 때문에 어, 결국은 당론을 정해서 어, 그 사람을 미는 게 중요하죠. 근데 여러 가지 이해 득실면을 봤을 때 국민의당에서도 뭐 더불어민주당과 어, 그 부분에 대해서 협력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본인들한테도 나쁘지 않거든요. 그리고 앞으로는 예전에는 상임위 안전행정위원이다 그러면 양당 간사 이렇게 불렀잖아요. 앞으로는 삼 당 간사 이렇게 부릅니다. 간사가 세 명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생각하는 것보다는 국민의당이 국회 원내에서는 굉장히 힘이 센 겁니다.
그렇죠.
어찌 보면 하기에 따라서 일 당, 이 당을 어, 새로 만들 수도 있어요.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이고 그게 짜증나는 텐데 조중동은 그걸 띄워준다는 거죠. 힘이 세다고. 존재감이 있다고 막 주도한다고. 그게 걸리적거렸으면 공격했을 거예요.
그리고 국민의당 원내대표가 박지원 의원이 지금 됐잖아요. 합의 추대로 됐는데 이분이 그 전략 전술이 어, 그야말로 현란하고 화려해요. 어, 어, 그래서 어, 삼십팔 석 이상의 예, 활동력을 보여줄 것으로 저는 예상하고 있는데 어, 많이 당할 거예요.
그렇죠. 네.
박지원 원내대표한테.
<laughs> 그게 끝이에요? 아, 제 말은 그래서 연립정부에 대해서 뭘 그걸 염두에 두되 그 키워드를 뭘 주목해야 되느냐.
네. 앞으로 이십 대 국회 운영하는 걸 보시면 알겠지만 어, 이제 삼 당이 숫자적으로는 이제 불리하고 여러 가지 본인이 독자적으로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삼십팔 석 가지고 법을 통과시킬 수도 없고 입법 발의는 할 수 있죠. 임시국회 수집 못해요. 어, 이런 거는 못 하는데, 어, 계속 새누리당과 정책 공조라든가 이런 거를 하면서 더불어민주당을 이렇게 시키, 이렇게 말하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따시키는 거죠. 그러면서
그러면서 그거는 이제 일하는 국회라고 이제 워딩으로 포장할 거예요.
그렇습니다.
일하는 국회라고.
어, 야당이지만 우리는 여당과 협력할 건 협력하는데 더불어민주당은 고집만 피우고 협력을 안 한다. 어, 그러니까 이 세력들은 퇴출시킬 세력이다. 뭐 대선 때 심판해달라. 뭐 예를 들면 이러한 뉘앙스의 어, 정치 노선이랄까? 뭐 그런 게 계속 있, 있겠죠. 앞으로.
식물 국회다. 어?
봤을 때 어, 이 번 당, 삼 번 당이 같은 야당이니까 더 친할 것 같죠. 감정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감정적으로는 더 어, 뭐랄까 적대적이죠. 그러면 적의 적은 동지가 되는 공식이 성립할 수 있죠. 그러면 어떻게 보면 심정적으로는 어, 국민의당 국회의원들은 어, 새누리당에게 더 심정적으로는 우호적일 수 있어요.
대표는 나가세요? 요즘 그런 얘기도 막 있던데.
뭐요?
당 대표 말이야. 당 대포 말고 당 대표.
당대표? 아, 어떡하지?
<laughs> 어디, 어떤 인터뷰에는 막 하라는 사람이 뜨거운 요구가 있다느니 막 뜨거운, 네?
<laughs> 아, 그건 사실이에요.
몇 명.
아니, 근데 이번 선거의 특징이 하여튼 국민이 정치권을 이긴 거잖아요.
<laughs>
어떤 정당도 승리했다라고 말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오로지 승자는 국민이잖아요. 쪽집게 다니면서 이렇게 정밀 타격을 한 거 아닙니까?
어, 진짜 똑똑하더라고요. 아니, 저한테 전당대회 룰을 다 분석해가지고 저희 예상 득표까지 막 이렇게 보내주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아니, 마음이 있으세요?
어,
<laughs>
마음 없다고 얘기하면 안 되지.
어,
어? 누가 박수 치래? <laughs> 정신 못 차리게.
어, 근데 이제 그 예상 득표 막 해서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 보면, 어, 지금 전당대회 룰이 사십오 퍼센트가 중앙대의원, 한 만 이천 명, 그리고 나머지 오십오 퍼센트는 사실상 여론조사예요. 어, 그래서
저 즐거워하는 표정 좀 봐. <laughs>
여론조사 비율이 높기 때문에 의원님 나가셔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막 이렇게 쪽지 보내고 문자 보내고.
그래서 본인이 생각이 있으시냐고요.
아, 죽겠어요 요즘. 어, 생각을 안 하기로 했어요. 생각이 있는지 없는지를 생각을 아직 안 하기로.
룰이 바뀔 거예요.
네?
룰이 바뀔 거예요.
아, 저도 그럴 것 같아요. 네, 지금
시대, 시대가 나를 부르면 그때 가서 생각해 보겠다.
아니 이제 룰이 바뀔 거야. 어, 김보협 기자가 예측 잘했는데 지금 룰대로 둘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러면 엉뚱한 정청래 같은 사람이 혹시 튀어나와서 되면 이거 어떻게 해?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래서 정청래 때문에 룰을 바꿀 것이다.
어, 룰을 바꾸면 나 때문에 바꾸는 거야.
<laughs> 그러면은 정, 이렇게 하셔야지.
두고 보세요.
절대 안 나간다고 했다가 룰이 그대로 있고 돌입하는 순간 팍 나가는 거죠.
네.
<laughs>
아니 그럴 생각은 있었지. 뭐냐면 다 합의 추재가 됐어. 합의가 됐어. 자, 합의가 됐습니다 하는 순간 잠깐 난 합의 못해. <laughs> 못 쉬잖아 그런 거.
예.
그런 건 생각을 했는데 합의 추재로는 물 건너.
그, 생각하면 뭘 말로 먼저 다 버려버린다, 딴 거를. <laughs>
<laughs> 네. 하여튼 좀 더 고민하고 생각해 보려고요.
그러니까, 하여튼, 그럴 수도 있다는 거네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러면 나라고 하면 안 돼?
<laughs> 큰일 났네.
하지 말란 법 있어?
<laughs> 뭘 박수를 치고 그래요. <laughs>
아니 저는 당원 당규를 충성스럽게 따르는 더불어민주당의 당원이거든요. 근데 더불어민주당의 당원 당규에 정청래는 출마할 수 없다 이런 조항이 없더라고요. 보니까.
정청래는 정신 차려야 된다 이런 거 없어요?
<laughs> 없어.
<laughs>
그게 없어요. 그게 없어.
앞으로 그럼 뭐 먹고 사십니까? 사 년이 긴데.
어, 그래서 제가 전략과 전술을 정밀하게 짰죠. 어, 자, 일단 밥을 한 끼를 줄이자. <laughs> 그리고 어, 담배도 좀 줄이자. 그리고 어, 웬만한 거리는 뛰어서 가자. 어, 뭐 이런 거.
아니, 저기, 보좌관들도 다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죠?
아, 그래서 어, 차 기름도 아껴야 되잖아요. 그래서 웬만한 거리는 어, 운동 삼아서 도보로 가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집에서 여기까지 걸어오는데 얼마나 걸리세요?
여기까지는 자전거를 타고 와야 되겠지? 걷기에는 좀 멀어요.
아, 앞으로 자전거 타고 움직이실 거다?
그래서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그래. 자전거 타고 왔을 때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제 생각으로는 한 이십오 분 정도?
파파이스는 자전거 타고 오는 거예요, 이제. <laughs> 유월 달부터.
네.
네.
남양주의 최재성 의원이 얼마 전에 지하철 타고 사진 셀카 찍어가지고
네.
아, 그랬어?
적응 중이라고 이제 앞으로 다가올.
그리고 기사도 없고, 보좌관도 없고.
아니, 저희 동네에 축구선수 이천수 선수가 이사 왔어요. 그래서 하루는 전화해가지고 좀 나오라고. 그때 꽤 먼 거리야. 그랬더니 <clears throat> 의원님 알았어요. 그러더니 진짜 왔어요. 왔는데 이 운동복 입고 이게 뛰어온 거야. 운동화 신고. 그래서 왜 이래? 그랬더니 아, 차 타고 뭐 오는 것보다는 운동하고 좋지 않냐고 뛰어다니더라고. 그래서 아주 좋은 방법이더라고요. 저도 뛰어.
그게 무슨.
<laughs>
<laughs> 그래서 앞으로 뭐 먹고 사시냐고요.
아, 그래서 <clears throat> 네?
줄이는 거 말고. 줄이는 거 말고.
어, 그렇죠. 어, 여러분들이 눈살을 찌푸리는 일을 앞으로 많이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돈이 되는 방송 출연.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어, 조금 아까 그, 어, 이 파파이스 피디한테 얘기했어요. 그동안은 출연료를 준다고 했는데도 제가 안 받았어요.
출연료를 내놔라.
출연료를 내놓고 지금까지 다 외상값 계산해라. 제가 분명히 피디한테 얘기했어요. 이경주 피디한테. 이경주 피디가 아까 오자마자 의원님 이제 저 출연료 받으셔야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땡 치려고 그러더라고. 안 돼. 지금까지 내가 좋은 마음으로 안 받아갔던 거 다 내놔.
아니, 그러는 게 어딨어요. 오월 이십구일부터 지급하는 걸로 하고 소급 적용은 없기로.
어. 아, 그러면 지난번 안 받아간 액수의 세 배를 쳐줘. 예를 들면, 어, 그래서 이제 돈 되는 방송은 나가려고.
아, 지상파에서 불러준답니까?
네. 근데 한 군데에서 실제로 섭외가 왔어요. 그래서 그냥, 아, 내가 뭐 못 이긴 척하고 이제 나갈까 하고 나간다 그랬어.
<laughs> 뭐, 못 이기는 척하고.
그랬더니 전화가 또 왔어요. 며칠 있다가. 의원님, 근데 새누리당 그 사람들이 의원님하고는 다 안 한대요. <laughs> 그래서 이게 나가리가 될 것 같으네, 이거. 아, 그 좀 괜찮은 그 지상파였는데, 아, 걱정되네. 아, 그래서 어, 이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린 새누리당 분들 있잖아요. 저 그렇게 안 무서워요. 제발 나와주세요.
아니, 그럼, 그 외에 또 딴 거 뭐, 방송 말고 또 뭐.
저 먹고 살아야 돼요. 방송, 저술, 강연 이런 거를 하고, 저기 좀 있으면 이제 전재수 당선자가 왔는데 앞으로 뭐 하실 거예요? 그래서 어, 앞으로 당에서 큰 역할을 하셔야죠. 그렇게 얘기해서 제가 큰 역할을 맡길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맡겨도 안 하겠다. 앞으로는 자유로운 영혼으로 좀 살겠다. 당분간 좀 근거, 원거리에서.
그래서 뭐 하실 거냐고요. <laughs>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곳 벙커에서 이 방송이 나간 직후 다음 주 월요일 오후 오월 이일 밤 일곱 시 이곳에서 정청래 생계를 위한 첫 강연을 시작합니다.
생계.
<laughs>
생계.
그, 어, 국회의원 활용법.
제목은 뭡니까, 제목은? 내용이 뭐예요?
국회의원이 제대로 활동해 주는 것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좋은 거잖아요. 근데 국회의원을 뽑아놓고 어, 관심 밖에 있으면 국회의원들이 딴짓해요. 그래서 국회의원들이 딴짓 못하게 국회의원 괴롭히는 법, 국회의원 갈구는 법, 그리고 국회의원 의정활동 잘하게 만드는 법, 그리고 어, 이런 국회의원은 당선시키고 이런 국회의원은 낙선시키는 요령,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국회의원의 역할을 잘하는 것이 국회의원 개인의만의 일이 아니고 실제로 국민들이 그 국회의원이 잘할 수 있도록 어, 견제감시 역할을 하는 것. 이것으로 강연을 하면 생계가 유지가 될까?
그게 주제에 다예요? 딴 건 없어요?
어, 그래서 오월 이일 날 이곳 벙커에서 강연을 시작하는데요. 이제 제가 한 시간 정도 얘기하고, 어, 그리고 어, 국회의원에 대한 어, 궁금한 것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어, 그러면 거기에 내가 답변을 하면서
이게 국회의원으로서 하는 마지막 강연이네.
어, 국회의원 임기 때 하는 마지막 강연이고요. 어, 그리고 그 다음번 강연은 아마 국회의원이 아닌 상태로 어, 하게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어, 정청래를 직접 만나서 그 스카우트 제안을 하실 분들은 다음 주 월요일 나오시면 됩니다. 벙커로.
근데 이곳저곳서 입질은 좀 해요. 이렇게 뭐, 뭐 하자, 뭐 하자, 뭐 하자 하는데, 어, 당분간은 좀 놀려고. 예. 왜냐면 사람이 놀아야 돼.
왜 이제 들어가 주세요.
네.
<laughs>
전 놀러 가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엄마! 가글 했는데 입에서 뭐가 나왔어!
어, 그거 올리덴탈 체크 가글이라 그런겨.
지금 쓰고 있는 가글 사용 후 확인해 보셨나요?
무색소, 무알콜, 무계면 활성제의 올리덴탈 체크 가글은 씻겨 나온 입안의 이물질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딴지마켓에서 판매 중입니다.
당신에게 파인프라는 어떤 치약인가요? 단순히 비싼 치약인가요?
구강관리의 혁신, 잇몸 질환과 구취에서 자유로운 프리미엄 기능성 치약 파인프라로 당신의 치아와 잇몸에 하루 세 번 건강을 선물하세요.
딴지마켓에 오시면 파인프라 치약과 파나세아 샴푸, 비누까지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어, 잘 된 것처럼 표정 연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쓸쓸해요. 뭐?
마저 얘기하면 어, 너무 아파서
뭐야?
문재인 대표를 만나러 가서 얘기를 하다가 어, 문재인 대표가 상처를 많이 받았지만
네. 네.
정청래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청래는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대의 참 쓸쓸인 정청래입니다.
더컷 다 끝나고 어쩌고저쩌고 다 하고 났더니 이제 점점 허허해지죠, 마음이.
어, 총선 치를 때는 어, 사람이 아프면 아파할 시간이 있어야 되고 슬프면 슬퍼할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슬퍼할 겨를이 없었어요. 어, 좀 시간이 나서 어, 덕건 유세단 유세차에 탁 타서 아, 지금부터 슬퍼해야지 그러면 졸음이 와가지고 못 슬퍼했어요. 어, 그리고 총선이 끝나고 아, 좀 슬퍼해야지 그랬더니 합의추대론이 나와가지고 사람을 또 못 살게 울더라고. 그리고 일주일이 또 갔어요. 어, 가서 아, 이제 좀 슬퍼해야지 그랬더니 동네 분들이 축하한다고 이제 손혜원 당선됐으니 얼마나 잘된 일이냐고. 어, 그래서
사랑도 많이 받지 않았냐 이 얘기했을 때 마음이 움직였다고.
네. 네. 아, 지나고 보면 사랑받은 것은 기억이 안 나. <laughs> 내가 뭔 사랑을 받았지? 어, 기억이 안 나요.
하여튼 지금 막 쓸쓸해져야, 슬퍼지기 시작할 타이밍이기 때문에,
네.
어, 왜냐면 이제 당선된 사람들은 막 바쁘거든요, 이제.
아니, 일단 의원총회 오라는 얘기가 없어.
<laughs> 그렇죠.
네.
그럼 이제 의원님 뭐 하실 겁니까?
어, 그래서, 어, 제가 링컨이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링컨이 실패하거나 낙선하면, 어, 꼭, 어, 비싼 레스토랑에 가서 음식을 먹고, 어, 이발소에 갔어요.
링컨. <laughs>
그리고 머리를 손질하고, 어, 나왔거든요. 저는, 아, 정신을 차려야겠다 하고 사진관에 갔죠. 어제. 그리고